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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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죠?
별건 아니고 연습하면서 좀 뭐랄까요, 그냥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은 좀 답변도 드리고. 바로 질문해 주시네요. <laughs> 이게 암스윙 7번 170 정말 많이 나가시는데, 이게 암스윙이냐 바디 스윙이냐를 나누는 게 참 이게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암스윙이라고 해서 이렇게만 치시는 것도 아니고 바디 스윙이라고 해서 이렇게 몸으로만 돌리는 것도 아니라서 이걸 애초에 좀 경계를 나누는 게 좀 되게 애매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약간 좀 팔 컨트롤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몸 좀 고정해 놓고 팔 넘어가는 이런 느낌에서 몸을 좀 서포트 해주는 그런 형태로 써요. 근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비거리가 많이 나가면은 굳이 뭐 몸을 써야 될까요? 굳이? 만약에 이제 공을 치는 게 이렇게만 친다고 하면 좀 몸을 쓰시라고 이야기는 드리겠지만, 적당히 회전이 어느 정도 적당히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면은 뭐 더 이상 뭐 안 쓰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애초에 암스윙이라는 게 글쎄 좀 더 나누는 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몸을 더 많이 써라 뭐 이게, 이것 또한 관절이 막 꺾이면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body turn을 더 해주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뭐 흔히들 하는 뭐 지면 반력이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거리를 하나 띄워 놓을게요. 제가 만약에 팔로만 친다고 해서 쳤을 때 이렇게만 쳐도 거리가 꽤 많이 나가잖아요.
그렇다면은 뭐 굳이 몸을 더 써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게 해서 뭐 리스크를 굳이 감수를 하면서 몸을 더 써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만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려고 했을 때 힘을 쓸 수 있는 게 제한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우리가 몸을 썼을 때는 힘을 좀 분산시킬 수가 있죠. 여기만 집중되는 걸 하체 발끝까지 해서 분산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정도 스피드를 내는 게 이제 몸을 전체적으로 활용을 했을 때는 이 정도면은 좀 더 편하게 비슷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몸을 쓰는 걸 좀 권장을 드리는 거지 뭐 몸을 쓰는 게 꼭 정답은 아닙니다. 30분이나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아무나 질문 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한 1시간 정도 한 4시? 4시? 4시까지? 그 정도까지 한번 좀 해보려고 하는데 테스트 중이에요. 제가 주기적으로 라이브를 좀 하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다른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고정적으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백스윙 크로스오버. 드라이버가 당연히 더 많이 나오겠죠? 드라이버 잡고 있으니까 드라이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일단 크로스오버라는 게 머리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 이 넘어가는 게요, 우리가 takeaway를 할 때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뭐의 회전이나 이런 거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팔 같은 경우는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어깨 턴으로만 백스윙을 밀다 보면 클럽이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더 이상 갈 데가 없잖아요. 그때 뒤에 맞고 이렇게 넘어오는 이런 경우들도 되게 많이 생겨요. 왜냐면 그래야지 다시 앞으로 돌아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로스오버가 좀 심한 경우에는 턴을 더 많이 하시기보다 손을 좀 더 바로 보내면서 헤드를 좀 더 바깥에 두고 그래서 그냥 바로 올려주는 이런 느낌으로 가시는 게 크로스오버 교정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되고, 크로스오버를 교정할 때 어쨌든 얘가 머리로 오니까 헤드도 자꾸 뒤로 보내려고 할 건데, 아까 첫 번째 말씀드린 거랑 같은 이유로 채가 눕게 되면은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또 들어와요. 그래서 웬만하면 크로스오버는 클럽을 더 세워주려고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내 몸 스트레이트로 가던가 아니면 내 몸 바깥에 있던가, 그리고 클럽을 좀 더 세워주는 거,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가시면 오히려 크로스오버가 좀 더 줄어들죠.
근데 정확하게는 그 스윙을 좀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섣불리 뭐 이렇다 저렇다 딱 이렇게 말씀드리긴 참 어려운데, takeaway 단계에서 좀 문제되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takeaway를 너무 낮게 빼다 보면은 낮고 길게 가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어느 정도 가다 보면은 클럽이 상승을 해야 되는데 낮고 길게 가다 보면은 질질질 끌리면서 이렇게 좀 스웨이가 되거나, 아니면은 아까 처음에 말했던 이유랑 같은 거죠. 깊게 들어가는 경우, 요거 좀 경계 주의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깨를 잡아두고 팔로 출발하는 느낌. 백스윙을 이런 거 있죠. 뭐 이런 게 이제 흔하게 구하실 수는 없긴 할 텐데, 우리 뭐 더스트 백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다 물병 같은 거 놔도 좀 비슷하거든요. 요거를 제가 움직인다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그죠? 요렇게 움직이겠죠? 측면에서 보셔도 요렇게 움직이겠죠? 이거를 제가 어깨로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라고. 이러면 이제 스윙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어깨로 민다, 이거는 개개인의 느낌인 거고, 중요한 거는 채끝부터 샤프트 그리고 어깨까지 해서 얘네가 하나처럼 움직여주는 거. 이게 정말 좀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거 좀 더 바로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쪽 팔뚝 느낌으로 좀 많이 가요. 그래서 이 겨드랑이 쪽이 딱 압박된 상태에서 그대로 이 팔로 밀어주는 느낌. 근데 웬만하면 어깨로 민다는 느낌은 웬만하면 안 가져갑니다. 그래서 그 순서는 지금 현 상황에 어떻게 돼 있는지를 먼저 보시고 결정을 해보시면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64분이 나와서 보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요즘 추워서 다들 연습은 잘 안 하시죠? 저부터도 잘 안 하는데. 아, 장갑이 없습니다. 저기 사무실에 있는데 그래서 안 끼고 칩니다 지금. 원래는 장갑 끼고요. 사실 채도 제 채가 아니에요 지금. 100명이나 들어오셨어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됩니다. 오늘 한 4시 정도까지 라이브 틀어놓을 거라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타점 연습, 이것도 참 어려운데 일단은 먼저 체크해 봐야 될 게, 우리가 드라이버가 요거 요렇게 보시면 좋은데, 이게 상향 타격을 한다는 게 여기 최저점, 요 센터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맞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체크하셔야 되는 게 이 상승하고 있는 이 궤적을 내가 이거 가지고 있는데 몸이 가버리면, 공 쪽으로 가버리면은 하강하면서 맞겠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내 명치, 내 몸통이 왼편에 있는지 오른편에 있는지 요거 먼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스윙을 해보시면 우리가 상향 타격이 안 되는 거니까 포지션을 그렇게 가져가 주시면 좋고, 이 클럽을 들었을 때 이거를 가로로 수평으로 회전시키는 거, 그리고 반대로 얘를 상단에서 하단으로 내려오는 거, 그리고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거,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거, 이렇게 해보시면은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게 아마 이 몸 각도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선으로 내리려고 하다 보면은 팔을 이렇게 내릴 수도 있지만 몸이 이렇게 가면은 내려오기 쉽죠. 그리고 상향으로 올리려면은 몸을 꺾어 놓으면은 올리기가 쉽죠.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이게 우리 다운스윙 하는 동안에 상체가 나가는 것보다는 뒤에 있는 게 당연히 더 유리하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렇게 했는데도 이제 문제가 없다면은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볼 이렇게 두시고요. 제가 지금 이 공간이 안 돼서 그런데 볼 이렇게 뒀다고 치고 여기 오른발쯤에 헤드 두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긁어 올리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 공하고의 거리감을 좀 익히면은 어떤 궤적으로 어떤 각도로 가야 되는지를 좀 느껴보면은 조금 이게 공 치실 때 그 각도가 캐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한 분이 엄청 우시는데? 그래서 탄도가 뜨는 거는 아마 여기 이제 위에 맞아서 이렇게 탄도가 뜰 건데, 보통 이제 스핀이 많으면 탄도가 떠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치게 되면 스핀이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비거리도 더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축 위치, 그리고 어떤 각도로 내가 이제 움직이고 있는지, 그 다음에 아까처럼 바닥에서 위로 걷어 올리는 그런 느낌들, 감을 좀 찾아보세요. 이렇게 과정을 거쳐가면은 훨씬 좀 좋아질 겁니다. Scooping 해결. Scooping도 일단 scooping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가 좀 중요하긴 한데, 이게 일단은 보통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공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얘를 풀어서 맞추려고 한 거고, 그리고 그 사이에 클럽이 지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뒤집어졌다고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봐요. 그 클럽과 헤드와 그립과 몸의 속도, 그 속도가 일치해서 다니면은 scooping이 될 일이 없어요. 근데 헤드 스피드가 너무 빨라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헤드 스피드 대비해서 몸이 안 움직이거나. 근데 대부분은 이제 후자 쪽이 더 많긴 해요. 전자도 있지만 후자 쪽이 더 많아서 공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안 움직이고 이렇게 치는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움직여주기만 해도 어느 정도는 좀 보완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반대로. 그래서 요거 연습하실 때 기본적으로 뭐 손목 컨트롤이나 이런 것도 당연히 돼야 되겠지만 연습하실 때 여기 삼각형 Y자구도 그대로 이쪽 갖다 놓고 그런 다음에 그대로 왔다가 왔다가 요것만 좀 한번 해보세요. 그랬을 때 이게 손목이 이렇게 뒤집히는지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는지 요거 좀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고, 그런 다음에 scooping이 될 때가 보통은 이 손등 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때거든요. 손등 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때 scooping이 되는 건데, 반대로 이게 만약 회전이 돼서 이렇게 회전이 돼서 손등이 펴진 상태로 간다고 하면은 이제 scooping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보통은 우리 로테이션을 할 때 얘를 꺾어 놓은 상태에서 넘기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펼쳐서 손목이 툭 떨어진 상태라고 하면은 요게 요렇게 회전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제가 첫 번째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속도가 갑자기 이렇게 나지만 않는다면 이렇게 같이 나가기가 좋고, 그러면 scooping이 훨씬 좀 덜 되겠죠? scooping이 되게 되면 이렇게 멈춰서 막히는 거니까 이렇게 회전되게 되면은 공간도 더 이 아크도 더 커지고 훨씬 안정적으로 좀 스윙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좀 자세한 어떤 시퀀스를 좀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년생이세요? 저 90년생입니다. 36살입니다. 최강 해동 검도 시범상검님 감사합니다. 이름이 같다고 하시네요. <laughs> 이런이니닌 약간 대답이 됐을까요? 좀 이게 좀 어려운 문제긴 해요. 이게 되게 복합적인.